안녕하세요, 힐러입니다. 오늘은 EV3 차량의 측면 모습을 준비를 했는데요. 차량의 모습도 살펴보면서 차량의 전체적인 길이, 그리고 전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않은 부분까지 언급을 한번 해보려 합니다. 측면 모습은 일단 해치백 스타일이고 D로와 상당히 유사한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그리고 기존에 나와있던 기아 차량들 그리고 기아 전기 차량들과 다른 점들도 포착이 됐습니다. 뒷좌석의 도어 손잡이가 위로 올라갔다는 점이 우선 특이한 점인데, 이 부분은 기아 K4 차량에서도 볼 수 있던 부분이긴 하죠. 이 도어 손잡이는 분명히 호불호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리고 충전구가 조수석 펜더 쪽에 자리를 잡았는데, 이 부분도 해외에 먼저 출시를 한 EV5를 제외한다면 굉장히 독특한 부분이라 할 수 있겠고, 그리고 휠의 디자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기계적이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많이 내주고 있습니다. 휠 타이어 사이즈는 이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타이어가 넓지는 않은데 인치수는 또 큰 게 들어갔네요. 그리고 와이퍼는 히든 타입으로 장착이 됐네요. 그리고 차량의 크기, 차량의 길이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비슷한 급의 제 차량과 길이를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. 제 차량이 휠베이스가 2700mm인데 EV3 차량과 한번 놓고 비교를 해봤을 때는 EV3 차량이 약간 짧은 감이 있습니다. 약간의 오차 범위가 있다고 생각을 해봐도 EV3 차량의 휠베이스는 2600에서 2700 사이쯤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옆에 캐스퍼가 한 대 서 있었는데 이 자리가 비워져 있었고 제 차랑 세워놓고 비교를 해봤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남네요. 자, 오늘 이렇게 EV3 차량의 측면 모습까지 살펴봤습니다. 차량은 준중형급 포지션에 위치를 할 것 같은데 가격만 잘 맞춰서 나와준다면 어느 정도 판매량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